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 금북정맥 십삼 다시 일 오석산 산행을 왔습니다. 태안읍 도내리산 백삼 다시 이십칠부터 최단 코스로 오석산을 올라갑니다. 좌측에 비닐하우스가 있고 연못이 있는 좌측길과 우측길이 있는데 우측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단풍나무로 길을 조성해 놨네요. 정면에 보이는 산이 오석산입니다. 등산로를 못 찾았는데 이 파란색 지붕 우측으로 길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등산로를 찾았어요. 완전히 등산로에 양탄자 깔은 듯이 솔잎이 깔려 있어요. 축대사로 개인 묘지 멧돼지가 다 풍물을 파헤쳤거네. 지피에스 발도장이 찍혔습니다. 태화산으로 연결되는 금북정맥길을 만났습니다. 이 넘어져 있는 썩은 나무 있는 데가 갈림길이에요. 소나무 로프 맺어 있는 구간이 금북정맥 십삼 다시 일 오석산 해발 백육십구 미터 정상 정자입니다. 오석산 정상이에요. 오석산 해발 백육십구 미터. 금북정맥 십삼 다시 일 오석산입니다. 금북정맥 십삼 다시 공일 오석산입니다. 팔봉산 주차장은 오 점 육 킬로미터, 태안읍 행정복지센터는 칠 킬로미터. 현재 왕복 일 킬로미터 걸었고요. 삼십이 분 경과했습니다. 파란색 지붕 있는 주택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연못과 향나무지 조성해 놓은 나무가 있어요. 내려올 때는 연못으로 내려왔습니다. 강한 연못 원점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왕복 일 점 이 킬로미터 삼십육 분 걸려서 오석산 산행을 마칩니다. 오늘 금북정맥 두 번째 산행지 태안에 있는 백화, 백화산 산행으로 왔습니다. 태안 동문리 마애 삼존불 입상 국보래요. 이ವೆ 테크 계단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강선대 바위 보러 오는 데네요. 태을암을 뒤로 하고 아스팔트 길 따라 올라갑니다. 오른쪽으로는 공사 중이고 백화산 전망대는 오른쪽 삼백칠십 미터, 태을암은 우리가 올라온 데고, 테크로드 전망대 좌측 백화산 구름다리 육백칠십 미터, 백화산성 충청남도 문화유산 자료, 좌측으로는 군부대, 오른쪽으로 백화산 정상 전망대. 백화산 정상은 영 점 이 킬로미터, 구름다리는 영 점 오 킬로미터. 금북정맥 십삼 다시 이 태안에 있는 백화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강아지가 앞서가요. 길 안내를 하네. 아, 테크 계단 잘 해놨다. 쌍헌대인가 쌍귀대인가. 백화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백화산 정상에서 바라본 전경. 도비산, 안면도, 장명수, 근흥면. 백화산 봉수대는 횃불과 연기라는 의미로 급한 소식을 전하던 조선시대의 군사통신시설이다. 태안 안면도 쪽 풍경. 중앙이 서산 팔봉산. 금북정맥 십삼 다시 이 백화산입니다. 역광이네. 백화산 솔바람길 홍주사 일 점 육 킬로미터, 백화산 구름다리는 영 점 일오 킬로미터. 태안에 있는 금북정맥 백화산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출렁다리가 하는 테크 구간이에요.
백화산 구름다리, 어, 바위도 멋있고 경치가 멋있는 곳에 설치했구만. 백화산은 태안의 진산이자 영산으로 태안군의 기상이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백화산 구름다리 준공기념 태안군수 가세로. 이천이십삼 년도에 준공을 했구만.
현재 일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삼십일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일 킬로미터 삼십일 분. 경치가 아주 끝내주는데 만들어져 있네. 태안 화력발전소 방향. 역광이에요, 역광. 건너갑니다. 다시. 가는 길이 없어요. 뒤돌아가는 길밖에 없네. 태안 백화산에 있는 출렁다리 관광을 왔습니다. 백화산 구름다리입니다. 군부대 울타리 따라서 가면 북봉 전망대 영 점 영육 육십 미터네. 북봉 전망대 오르는 테크 구간이에요. 기바위 기열심히 바다.
아, 좋아요.
백화산의 지력이 모이는 바로 이곳. 그 힘이 대단하여 바위마저 양쪽으로 갈라놓았습니다. 기가 세서 바위가 갈라졌대. 백화산성, 조선시대의 세종실록 지리지 신증동국 여지 승람에서부터 그 존재가 확인되고 있다. 너그러운 느티나무. 삼정승바위래요. 삼정승바위, 아기 얼굴 바위, 달마바위, 백화산 북봉 제일 전망대, 안면도 쪽.
태화산 마애 삼존불상은 비각도 없어지고 보호각도 없어지고 공사 중이라 못 보고 그냥 가겠습니다. 태안 동문리 마애 삼존불 입상 보호각 신축 및 주변 정비공사 이천이십육 년 사월 삼십일까지. 태을암에 도착했습니다. 금북정맥 십삼 다시 이 태화산 산행을 마쳤는데요. 왕복 일 점 팔 킬로미터 오십육 분 걸려서 산행을 마칩니다. 금북정맥 십사 다시 공일 매봉산 들머리에 찾아왔습니다. 태안읍 근흥면 마금리, 이곳이 들머리예요. 눈이 쌓여서 그런가 더 추워졌어. 금북정맥 금북정맥 십사 다시 공일 매봉산 인증지에 도착했습니다. 완전 소나무 숲이네. 해발 백일 미터 금북정맥 십사 다시 일 매봉산. 오케이. 금북정맥 십사 다시 일 매봉산에 왔습니다. 꽃과 바다 태안 금북정맥 등산로. 야, 이런 표지판도 있어요. 눈 쌓인 금북정맥 매봉산 등산로입니다. 응달에는 눈이 안 녹아서 그대로 있어요.
현재 십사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이십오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금북정맥 십사 다시 공일 매봉산 산행 왕복 일 킬로미터 이십구 분 걸려서 산행을 마칩니다. 근흥면 마금리 사십구 다시 칠이 들머리 주소예요. 금북정맥 십사 다시 이 장승고개입니다. 금북정맥 십사 다시 이 장승고개입니다. 장승고개. 금북정맥 십사 다시 삼 마지막 인증지 안흥진 정자에 왔습니다. 일대간 구정맥 중 금북정맥 완등하는 날. 금북정맥 총거리 이백칠십이 점 이 킬로미터 오늘 완주하는 날이에요. 일대간 구정맥 중 팔정맥을 마칩니다.
금북정맥 마지막, 마지막 인증지 안흥진에 있는 안흥진 정자예요. 경치 멋있는 곳에 정자를 지어놨네. 안흥진 정자입니다. 자, 금북정맥 이백칠십이 점 이 킬로미터 반등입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초망으로 물고기 잡으시는 분이 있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오일 금북정맥 산행을 왔다가 서산 한우 목장길을 구경 왔습니다. 꼭 호주의 들판 같아요. 몽골과 호주 자연 풍경을 담았네. 서산 한우 목장. 어, 바람 차갑다. 같이 오슈. 같이 오슈. 그 길이 이렇게 완전히 한 바퀴 돌게 돼 있네. 서산 보원사지를 또 왔습니다. 문화재 탐방 서산 보원사지 오 층 석탑.